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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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본인 소개.
저는 정유빈입니다.
강,
정유빈.
경유빈, 정유빈.
정유빈이요.
어떤 악기를 다뤄요?
첼로하고 있습니다.
첼로 한 지는 얼마나 됐어요?
오래 됐어요.
오래됐어요. 올해 아니면 오래됐어요?
오래.
올해 한 5년쯤 된 것 같은데.
아, 5년?
5년 정도, 지금 5년 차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5년 차.
네.
아, 그러면 되게 오래됐어요.
되게 오래됐어요.
<laughs>
첼로를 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어머니?
어렸을 때부터 유빈이가 조금 악기를 좋아했어요. 악기 워낙 좋아해서 여러 가지 피아노부터 해서 학교 입학하고 나서부터는, 초등학교 입학하고부터는 피아노도 해보고 뭐 드럼도 해보고 여러 가지 악기들을 해보다가 오케스트라 활동을 하면서 처음에는 클라리넷이라는 걸 먼저 했거든요.
네. 음.
근데 그게
그러니까 그 지금 그러니까 첼로를 하기 그러니까 그 계기가 예전부터 악기를 좀
네, 네. 어렸을 때부터 워낙 악기 여러 가지를 해보고 싶어. 뭐 피아노 소리도 띵띵띵 누르면서 좀 더 신기해하고 관심을 다른 거 어떤 거에는 좀 반응이 잘 없었어요.
아, 음악을 좋아해서요? 어, 어, 어,
근데 악기 소리 또 뭔가 이렇게 음율이 있는 소리들에 이게 반응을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어. 오.
예, 그래서 이제 피아노를 시작으로 다른, 네네, 다른 악기들도 한 번씩 뭐 해보고 그렇게 하다가 뭐 클라리넷도 하다가 지금은 이제 첼로로 <laughs> 바꿨죠.
피아노 시작. 그러면 어릴 때부터 음악을 조금 조금씩 이제 어, 아, 혹시 뭐 어머님도 좀 악기 연주
그죠? 항상 함께 했었던 것 같아요. 아니, 저는 악기를 하지 않고 다른 무용을 했는데 <laughs> 그 음악을 제가 항상 집에서 연습하면서 이제 음악을 항상 틀어놓거든요.
아, 들으니까 아,
<laughs> 그래서 그런 건지 아니면 본인이 그 소리에 조금 느낌이 좋았었던 건지.
어, 어, 어. 네네네.
첼로 연주할 수 있는 곡은 한 몇 곡이나 돼요? 연주곡?
10곡,
10곡?
여섯 곡.
여섯 곡, 여섯 곡. 그러면 여섯 곡 중에 다 알아요? 기억해요? 여섯 곡 뭐 어떤 거예요?
첼로곡 제목, 유빈이가 연주할 수 있는 곡 제목들 다 기억해?
제목, 제목, 제목 뭐죠?
베토벤하고
베토벤의
베토벤
네 제목이
베토벤 오티클리티
파이브 시크릿.
바보의 티클리티
그리고
그거밖에 없는데요.
여섯 곡 한다면서요?
제목. <laughs> 지금 오늘 유빈이가 연주할 곡들도 다 첼로 연주곡이잖아, 그지?
<laughs> 어, 어, 어.
이날
이누야샤도 있고.
아, 이누야샤 애니메이션 예, 네네 네.
네, OST도 하고.
다 할 수 있는데.
그럼 다 알 수 있지.
다 알 수 있어요. 유빈 씨의 장애는 어떤 장애인가요?
아, 유빈이 장애는 그 좀 아주 희귀병이에요. 소토스 증후군이라는.
소토스 증후군?
네네. 증후군이라고 하는 건 이제 염색체 이상이 있을 때 증후군이라는 이름이 붙거든요.
네네네.
여기서 이제 소토스 증후군이라고 하는 건데, 우리나라에 거의 저희들이 이제 본인 스스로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이제 알고, 치료 방법은 없지만 그래도 주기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채 20명이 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네. 음, 음. 나름 20명이요?
네.
5천만 명 중에 지금 20명이요?
네. 그래서 이제 아주 경미한 경우에는 본인들이 모르고 그냥 네, 살아간다는 거죠.
몰라.
이게 경증에서부터 중증까지 워낙 폭넓게 있다 보니까 내가 조금 늦대네 우리 어렸을 때 그런 얘기들을 하잖아요.
음,
그렇게 나타나는 사람들도 있고 해서 사실은 좀 많이 있을 것 같은데 표면적으로 많이 중증으로 드러나서 병원까지 오게 되는 경우가 좀 적다는 거죠.
음. 그 증후군, 그러니까 그 장애는 어떤 장애에 지금 들어가요? 발달 장애 안에 지금, 그러니까 등록증은 장애인 등록은 발달 장애로 등록이 되어 있는 거죠?
그렇죠. 발달장애, 지적장애인데 이 소토스 증후군이라는 거는 모든 것들이 다 올 수 있어요. 어떠한 증세가 여러 가지 증세로 올 수 있어서 특정을 해서 아, 이 소토스 증후군은 이러이러한 병의 증세가 따라올 수 있어라고 특정할 수 없을 정도로 여러 가지로.
모든? 네. 음, 뭐 예를 들면 신장 장애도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네, 여러 다. 그래서 저희들이 병원을 가면은 전과를 다 다니고 있어요.
그러면 모든 관리를 해야 된다는 얘기네요.
네네. 항상 저희들 건강관리 하듯이 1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 하듯이 이제 항상 조금 더 세밀하게 첨밀한 검사를 요하는 거죠.
음.
음악이 좋은 이유가 있어요?
음, 노래가 너무 아름답고 좋아서요.
아, 아름답고 좋아요? 그러면 들으면 기분도 좋아지고요.
네.
그 첼로는 어떤 게, 첼로가 좋은 건 또 뭐예요? 되게 저음이잖아요, 이렇게.
저희 태우는 낮은 음이고 연주하면 소리가 아름답고 예뻐서.
음. 음. 아, 예뻐서 좋아요? 이번에 한국산업기술시험원에 이제 그러니까 취업이 된 거잖아요.
네.
어떠세요, 언니?
너무 좋죠. 저희들이 사실 일반 기업체 내지는 뭐 아니면 공기업은 사실 상상도 못했었던 일이고, 일반 기업에 우리 장애를 가진 사람이 취업을 한다라는 건 저희들한테는 사실 꿈이에요.
아,
자, 꿈은 가지기는 하지만 이루는 사람은 있기도 하지만 조금 드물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저희들한테는 사실은 그게 꿈과 같은 일이거든요. 근데 일반 기업에 취업을 시킨다고 하더라도 우리 아이들이 어떤 부당한 대우를 받거나 이런 부분들 때문에 걱정스러워서 갈 수 있다 하더라도 포기를 하는 경우도 또 많아요.
음, 음, 아,
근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장애인들끼리 모여서 오케스트라, 본인들이 좋아하는 음악을 할 수 있고, 이게 직업으로 된다고 하니까 저희들한테는 너무 상상으로만 해왔었던 꿈 같은 일이었기 때문에 정말 너무 좋았죠.
음, 음,
사실 되고 나서 많이 울었습니다. <laughs>
어, 너무 기분이 좋아요.
오. 그, 앞으로 어떤 활동을 하고 싶어요?
힘들지만 참고 열심히 하고 싶어요.
아, 힘들지만 참고 열심히 하고 싶어요.
음,
우리 그 유빈 씨의 연주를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혹시 한마디 해줄 수 있을까요?
즐거운 마음으로, 어, 행복, 희망과 즐거운 마음으로
음.
연주하고 싶습니다.